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동태 제구 다시 사과 Pa-an 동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아이동사, 이빠 동사와 그 다음에 Pa-in, 빡인, 빵인 동사까지 했지만 실은 Pa-an 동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Pa-an 동사를 따로 한 챕터로 나눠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Pa-an 동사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pa는요 사역동사입니다. an은 안동사입니다. an은 그러면 능동태에서 sa를 강조할 때 이 an이 ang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디 어디에서 뭐 어디 어디에서 시켜라, 어디 어디에서 무엇을 해라, 이렇게 할 때 Pa-an 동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구체적으로 예문을 들고 또 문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Pa-an 동사, 장소 방향을 강조할 때 쓰시는 것입니다. pa는 사역의 의미가 있으며 an은 동사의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Pa-an 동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목적 대상으로 다 받을 수 있으며 방향을 말해준다. 왜 방향을 말해주냐면요, an이라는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 어디에, 누구누구에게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방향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능동태에서는 sa에 해당되기 때문에 또 방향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해줘라, 누구를 해주세요, 누구누구에게 뭐 뭘 시켜라 등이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pa, 동, pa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요. 안 동사가 집어넣고, 물론 이때 동사는 어, 어근이 되겠습니다. 낭폼 주어로 씁니다. 왜냐하면 수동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목적격 앙폼이 나오는데 이때는 능동태에서 sa를 받았던 목적격이 여기서 ang으로 붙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누구에게, 장, 사람일 때는 에게, 장소일 경우는 어디 어디에서라는 말을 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예를 들어 보시겠습니다. Patulungan mo siya, 그를 그에게 그에게 시켜라. Kay 제인으로 하여금 그를 돕도록. An이 나오니까 누구누구를 돕다. 그래서 tulungan mo. 요거는요, 능동태로 한번 해보시면 어, 쉽습니다. Tumulong ka sa kanya. 너는 그를 도와라. 여기 시, siya가 sa kanya가 되는 것입니다. 그 tumulong ka sa kanya.
그런 다음에 tumulong mo siya 여기 바뀌어지면요. 지티비로 에이티비가 지티비로 바뀌어지면 tumulong tulungan mo siya 이렇게 됩니다. Tulungan mo siya, 너는 그를 도와라. 그런데 여기서 똑같이 tulungan 위에 문장 patulungan mo siya는 그를 돕는 것입니다. 너는 그를 도와라. 누굴 시켜서? Kay 제인으로 하여금 이렇게 말이 되는 것입니다. Patulungan mo siya kay 제인, kay 제인에게 도우라고, 그를 도우라고 시켜라. 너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럼 이제 한번 하나하나씩 예문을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Pasalamatan mo ang Diyos. 그러면 pasalamatan pa-an 동사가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salamat 고맙다고 해라. 누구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너는 감사하도록 해라. Ang Diyos가 에게, 왜냐하면 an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에 pabombahan, bomba 펌프에다 공기 집어넣어서 bomba bomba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pabomba mo, 너는 거기다 공기를 집어넣도록 해라. 펌프질을 하도록 해라. Kay 후안, 후안에게 시켜란 말이죠. 어떻게 하느냐? 어디에다가 뭘 넣도록? Ang bisikleta, bisikleta, 자전거에다가 공기를 놓도록 제인에게 시켜라. 자전거에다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lin dito 여기서 어떤 거예요? Ang pinagkukulayan mo sa akin, pinagkukulayan mo 네가 시켰는데 어, 페인트 칠, 색깔을 칠하라고 여기서 나에게 시켰는데 그게 어떤 거예요? Alin dito 여기서 어떤 겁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padedekorationan ko pa para ang cake para sa handaan. Padedekorationan ko 내가 decoration은 장식하다. Pa 장식하도록 할 것이다. Ko para 더 장식한다. Para ang cake 어, para sa handaan 파티를 위해서 정말 케이크에다가 더 장식할 것이다. 아마 누구를 시켜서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예문이 또 있는데요. Hindi dapat 뭐뭐 하지 마라 해. Pasakyan 타지 마라. 타도록 시키면 안 돼. Sa malalaki 큰 놈들에게 라는 뜻이에요. Malalaki. Malaki인데 malalaki라면 어른들, 등치 큰 사람들 말하는 거죠. 어른들에게 ang bisikleta ng bata 어린아이의 아이들의 자전거를 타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파면 안 되도록 허락하면 안 됩니다. 이런 말이 돼. Pa가 들어가니까요. 그 다음에 kay 마르크, 마르크에게 natin 우리가요. Pinabuksan ang 펩시, 우리가 펩시를 열어달라고. Buksan에는 장소가 나오죠. 어디 어디를 열라. 펩시를 열어달라고 시켰습니다. 예, 시켰어. Pa buksan 그러니까요. 시켰습니다. 라는 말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서 Pa-an 동사가 들어가면 뭐 뭐 이거는 어, 능동태에서 sa가 들어가는 걸 다 꼭 아셔야 됩니다. 그 buksan mo yan 그것을 연다. Buksan에는 ang이 들어간다. 뭐 뭐를 열어 제낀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디 어디를 목적격이 될 수도 있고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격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장소가 될 수 있고 다 이걸 한국말로 목적격 이런 거 따지는 거 아니에요. 따갈로그에서 따갈로그에서 음동사에서 아니 능동태에서 sa로 들어가는 모든 것을 an은 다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그 an이 그 뒤에 나오는 kay 누구누구가 그 일을 시켜서 그 일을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Pa-an 동사 누구누구를 시켜서 이렇게 한다. 만약에 누가 시키는 사람이 kay가 없으면 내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구를 시켜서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뜻이 분명치가 않아요. 원래는 있어야 분명한데 그렇지 분명하지 않을 때는 내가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그 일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Pa-an 동사는 이렇게 해석하시는 겁니다. 네, 잘 따라오시는지요? 잘 따라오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